안녕하십니까. 프라임 수학샘도 중국어 말한다 시간입니다. 한국어와 중국어를 들려드리면 암기하시고, 자, 한국어에 대해서 중국어를 말하시면 됩니다. 그는 열심히 공부해요. 他学习努力吗? 그는 열심히 공부합니다. 他学习很努力. 그녀는 눈이 큰가요? 她眼睛大不大? 그녀의 눈은 별로 크지 않습니다. 她眼睛不太大. 당신은 왜 그녀를 좋아합니까? 你为什么喜欢她? 왜냐하면 그녀의 머리는 깁니다. 因为她头发很长. 동동 너의 형은, 내 형은 키가 크니? 동동 你哥哥个子高不高? 자, 형은 키가 크지. 백팔십이야. 他个子很高一米八. 눈은, 어, 눈은 크니? 커, 크니 안 크니? 眼睛呢大不大? 그의 눈은 크지 않아. 외꺼풀인걸. 他眼睛不大单眼皮. 그는 무슨 일을 하니? 他做什么工作? 그는 회계사야. 他是会计师. 그럼 여자친구가 있니? 나, 나, 他有没, 他有没有女朋友. 없어. 너가 한 명 소개시켜줘봐. 没有, 你,你给他介绍一个吧. 동동, 너 보기에 난 어때? 동동, 你看我怎么样? 하하. 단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最近, 어제, 어, 요 며칠입니다. 这几天, 요즘, 这两天, 어제, 昨天, 오늘, 今天, 내일, 明天. 자, 바나나 보겠습니다. 아, 과일 이름 보겠네요. 사과, 苹果, 배, 梨, 귤, 橘子, 바나나, 香蕉, 감, 시, 柿子, 참외, 地瓜, 포도, 葡萄, 수박, 西瓜, 복숭아, 桃. 자, 그럼 우리말을 불러드리면 중국어를 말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시작합니다. 그는 열심히 공부해요. 자, 떠오르십니까? 네. 他学习能力吗? 그는 열심히 공부합니다. 他学习很努力. 그녀의 눈은 큰가요? 네. 他眼睛大不大? 그녀의 눈은 별로 크지 않습니다. 他眼睛不太大. 당신은 왜 그녀를 좋아합니까? 你为什么喜欢她? 왜냐하면 그녀는 머리가 길어요. 因为她头发很长. 동동, 너네 형 키가 크니? 동동, 你哥哥个子高不高? 형 키가 크지. 백팔십인데. 他个子很高一米八. 눈은 크니 안 크니? 眼睛呢大不大? 눈은 안 커. 외거풀인걸. 他眼睛不大单眼皮. 무슨 일을 하는데? 他做什么工作? 그는 회계사야. 他是会计师. 그럼 여자친구는 있니? 那他有没有女朋友? 없어. 너가 한 명 소개시켜줘봐. 没有，你给他介绍一个吧. 동동, 너 보기에 난 어떠니? 하하. 동동, 你看我怎么样? 하하. 단어입니다. 최근, 最近, 요 며칠, 这几天, 요즘, 这两天, 저 리앙이라고 얘기했네요. 저 리앙티엔입니다. 어제, 昨天, 오늘, 今天, 내일, 明天. 자, 과일 이름을 해보겠습니다.
사과입니다. 苹果. 배는 梨, 귤은 橘子, 바나나, 香蕉, 감입니다. 柿子, 참외입니다. 甜瓜, 포, 포도입니다. 葡萄, 수박입니다. 西瓜, 복숭아입니다. 桃. 자, 수고하셨, 수고하셨습니다.